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작. 아, 제가 먼저 할게요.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행위, 이 행위를 우리는 위선이다 라고 말합니다. 가식적 행위, 위선적 행위, 그것이 올바른 것이냐, 나쁜 것이냐, 좋은 것이냐, 아니면 인간 사회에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행해야 하는 어떤 사회적인 행위냐, 뭐 이런 것을 떠나서 그냥 어, 있는 그대로 우리가 표현하자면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행동은 진실한 행동은 아니며 그것은 매우 가식적이고 위선적인 행위이고, 이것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결코 바람직한 태도라고 말할 수 없는 행위라고 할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짐짓 꾸며낸 행동이나 말을 하게 될 때 우리는 그것을 눈치채는 순간, 알게 되는 순간 어, 기분이 안 좋죠. 그것을 보고 와, 잘했다 하고 박수 쳐줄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든지 <clears throat> 그 행동을 하게 되는 동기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나 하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진실하지 못한 것입니다. 어떤 행동을 하는 동기가 만약 사람에게 보이는, 보이려고 하는 것이라면 그 목표도 달라질 것이고 그 결과도 다를 것입니다. 동기가 다르니까 과정도 다르고 목표도 다르고 결과도 다릅니다.
그 어떤 행동이 구제이든 기도이든 금식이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라면 사람에게는 상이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에게는 상이 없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에게는 혹시 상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가식적 행위가 위선된 행위가 누군가에게는 그 위선됨과 가식됨이 드러나지 않아서, 들키지 않아서 성공적으로 내가 얻으려고 하는 상과 내가 얻으려고 하는 보상을 얻을 수 있을지 모르나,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 앞에서는 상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몇 년 전에 공항 대합실에서 비행시간을 기다리고 있다가 한 무슬림이 기도하는 것을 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분이 무슬림인지 유대인인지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시간이 되었는지 작은 담요를 하나 갖고 가서 자리를 펴고 거기에서 일어섰다 몇 번을 일어섰다 앉았다 몇 번을 하면서 기도를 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지켜봤습니다. 보기 드문 일이었기 때문이죠. 저는 바로 제 옆자리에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매우 관심 있게 지켜봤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두 가지 미묘한 감정이 솟아나는 것을 느꼈어요. 하나는 그 사람이 그때 보여주는 경건함에 대한 감탄. 아, 이렇게 일상의 자리에서도 저렇게 경건하게 기도할 수 있다니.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자리에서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기도할 수 있다니. 그 용기와 경건함에 대해서 감탄하기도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 제 마음속에 몹시 불편한 마음도 생겨났어요. 왜 꼭 그래야만 할까 하는 생각이 든 것이죠. 내가 보는 것처럼, 내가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의 마음도 그럴까 하는 생각을 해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기도하는 그때가 아니라 기도하고 난 후에 자기 자리로 돌아와서 어떻게 행동하고 말하는가 하는 것을 관심 있게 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그 사람의 모습이 진실이라면 그가 기도를 마치고 자기 삶으로 다시 돌아와서 가족들과 사람들과 행동하고 말할 때도 동일해야 할 것으로 저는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그 기도가 동일한 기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유대인들은 하루에 여러 번 기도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적어도 하루에 세 번 아침 기도, 또 오후 기도, 저녁 기도, 이렇게 세 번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기도할 시간이 되면 이들은 기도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회당으로, 어떤 사람은 광장으로, 도시 중심으로 모여듭니다. 그리고 저마다 자리를 펴고 하나님 향해서 기도하죠. 무릎을 꿇어서 기도하기도 하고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가장 경건한 모습으로 마치 내가 가장 경건한 신앙인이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것을 경쟁하기라도 하듯이 앞다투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기도합니다. 어떤 기도자가 정말 훌륭한 기도자일까요? 그들이 기도하는 그 모습 그대로 삶에서도 살아내는 기도자가 정말 훌륭한 기도자이겠지요. 우리는 그런 기도자를 기대합니다. 내가 경건하고 거룩하고 훌륭하다고 생각되는 기도 열심히 하는 모습 그대로 삶에서도 그러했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우리의 신앙인들을 바라보죠. 근데 우리는 착각합니다. 어떤 부분에서 착각하냐 하면 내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나를 경건하다, 거룩하다 생각하겠지 착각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언제를 봅니까? 일상을 보고 삶을 보는 것이죠. 그리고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정말 거룩한가? 정말 경건한가? 라고 하는 모습, 것을 말입니다. 우리는 왜 기도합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 기도하는 이유, 동기가 무엇입니까? 외식하는 자에게 있어서 기도의 동기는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기도하는 이유가 되고 목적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으로 알려지는 것, 이것이 단순한 그들의 목표이죠. 사람의 칭찬, 사람의 인정, 사람의 경, 존경, 그래서 내가 획득하게 되는 거룩한 이미지, 경건한 이미지, 그로 인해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부수적인 보상들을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목적, 기도의 동기, 기도의 목표는 하나님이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대통령을 만나러 가서 대통령과 대화를 하게 됐습니다. 점심을 같이 먹거나 혹은 자리에 앉아서 차 한잔하면서 대화하게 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순간 대통령과의 대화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나와 이 대화의 자리를 마련한 이유가 무엇일까, 나는 어떻게 말하며 나는 무엇을 저분께 이야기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사람들이 대통령과 이야기하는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나의 모습을 보면서 나를 얼마나 대단하게 여길 것인가에 집중을 해가지고 대통령을 바라보면서도 머릿속은 온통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나를 대단하게 볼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의 목소리를 굉장히 꾸며낸 말로 점잖고 매너 있고 훌륭한 사람인 것처럼 과장하고 멋있게 행동하려고 말과 행동을 그렇게 하고 있다면 다른 사람들은 우리를 야, 저 사람 참 대단하다 이렇게 볼지 모르겠으나 앞에 앉아있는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 사람 왜 이러나? 정신병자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나하고의 대화에 집중하지 않고 있구나. 왜 내 앞에 앉아있는 거지? 이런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하는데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에 집중해서 기도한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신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것이고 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실까라고 하는 이 한 번의 생각만으로도 우리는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를 완전히 고칠 수 있습니다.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러므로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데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요소들을 닫아버리라는 것입니다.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회당이나 큰 거리 어귀 같은 열린 공간이 아니라 닫힌 공간에서 하나님을 향해서만 문을 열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향해서는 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해서만 문을 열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사람을 의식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하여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사람들이 우리를 볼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과 관계 맺어야 한다는 것이 예수님의 이 언어 유희 속에 담겨 있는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과만 관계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요소들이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과의 대화와 교제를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 모든 방해하는 요소들을 다 문을 닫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를 예수님은 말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직접 실천하여 보여주셨습니다. 하루 종일 사역하시고 가르치시고 병을 고치시고 때로는 식사를 굶기까지 하시면서 사역하셨던 예수님께서 밤이 되자 어김없이 산으로 올라가 홀로 기도하십니다. 그 피곤한 몸으로, 지친 몸으로 좋지도 않은 자리에서 잠을 주무셨을 텐데 새벽이 되면 어김없이 해가 뜨기 전 미명에 일어나셔서 광야로 홀로 나가 기도하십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을 때 마지막 날 일정이 없는 것을 하게 됐지요. 이강근 선교사님이 유대 광야는 꼭 보시고 가야 된다. 그래서 버스를 중간에 세우고 유대 광야 언저리에서 우리 다 내렸습니다. 그리고 산을 중턱까지 어느 정도 걸어 올라가서 서게 되니까 광야가 쫙 펼쳐져 있는데 제가 거기서 갑자기 마음이 울컥했어요. 울컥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여기서 기도하셨구나. 이 광막한 곳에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심지어는 풀들도 시들어 말라 죽어버린 이 죽음의 땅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기도하셨구나. 그래서 그 외롭고 쓸쓸하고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제 마음속에 있는 뭔가 형언할 수 없는 감동이 제 마음속에서 올라왔습니다. 주님은 이 은밀한 기도를 실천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어디서 기도해야 될까요? 가장 외로운 곳에서, 가장 외롭게 내 마음이 주님께만 집중되도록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문을 닫고 기도하라는 것은 장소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동시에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광야 같은 곳에 나갈 수 없어도 골방에 들어갈 수 없는 상황에서도 내 마음속에 사람을 향하여 문을 닫고 하나님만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다면 그곳이 거리이든 그곳이 광장이든 그곳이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이든 상관없이 골방 기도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만 기도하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라.
은밀한 주님께서 은밀하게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은밀하게 사람들은 모르게 하나님을 향해서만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실 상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십니다. 사람에게 받는 상, 그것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은밀하게 하나님을 향해서만 기도할 때 우리가 받게 되는 하나님의 멋진 상, 상상할 수 없는 큰 상들을 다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주님께서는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실 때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형식적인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사여구나 어려운 말들을 집어넣어서 멋있게 기도하려고 하는 욕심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과장되게 기도하지도 말고 또 그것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숨기고 기도하지도 말고 의미 없이 길게 기도하지도 말고 많이 기도하지도 말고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고 정직하게 자기의 충실한 마음을 다 담아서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잘 아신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인 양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잡다한 생각들을 주저리 주저리 읊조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내게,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아시고 내가 누구인지 잘 아시고 내 모든 말을 들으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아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진실하고 정직하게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미리 다 아신다면 왜 기도하라는 것일까요? 다 아신다면 그냥 우리는 이렇게만 기도하면 안 될까요? 하나님 아시지요. 이러면 기, 기도하면 최고의 기도가 아닌가? 기도할 필요가 뭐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기도하라는 것일까요? 초신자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무엇을 얻기 위해 기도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라고 소원하는 것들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초신자 때는 그렇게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어린 아기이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젖먹이일 때는 부모에게 바라는 것만 있듯이 초신자 때도 그러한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 앞에 얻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초신자가 아니고 제자이고 자라난 성숙한 신앙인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데 왜 기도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친하면 친할수록 할 말이 많이 생깁니다. 일 년에 한 번 만나는 사람과 매일 만나는 사람과 누구에게 할 말이 더 많습니까? 일 년에 한 번 만나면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한마디 하고는 할 말이 없어요. 그러나 매일 만나는 사람은 매일 할 얘기가 많습니다. 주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매일 기도할 때 할 말이 더 많이 생깁니다. 어쩌다 한번 기도하려고 하면 기도할 말이 안 나와요. 우리는 주님께서 이미 다 아시는 것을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내 마음에 하나도 숨길 것 없이 나의 연약한 부분도 나의 속상한 마음도 나의 죄됨도 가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다 이야기합니다. 아시지만 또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 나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생각했던 것들이 수정되기 시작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나를 수정합니다. 사람들이 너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나에게 가르쳐준 잘못된 나 자신에 대한 인식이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아시는 나로 수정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이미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다 생각하면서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하나님만의 해결책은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는 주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방법들을 봅니다. 나의 상식을 넘어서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도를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둘러싼 상황과 내가 맺는 관계에 대하여 내가 갖고 있는 태도와 자세를 하나님은 바꾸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셔서 말이죠. 물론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하나님 방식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는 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고백도 안 나오고 그것을 알지도 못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뻐하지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방식을 이해하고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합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성품이 자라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 아시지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성품이 성장되도록 도움받는 장소는 기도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힘을 다해 기도하는데도 응답하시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금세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자세는 늘 조급하고 성급합니다. 우리는 나 중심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나의 해결책으로, 나의 방식으로, 나 중심적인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는 어리석은 마음 가운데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에게 응답을 늦추심으로 우리가 인내하며 기도하도록 도우십니다. 우리는 응답되지 않아도 기도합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기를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지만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고 구하는 자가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이렇게 마가복음에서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그러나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지연될 때 그때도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함으로써 우리의 성품이 자라나도록 도우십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와 관계 맺으시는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성품이 자라나고 우리 삶의 중심, 나 중심적인 생각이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경험하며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이해하고 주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그래서 성품이 바뀌는 사람이고 기도를 진실되게 오래 한 사람은 반드시 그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사람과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사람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 성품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의 인격이 자라나지 않고 성품이 변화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기도하는 중에 성품이 변화하고 인격이 자라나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보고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구나 알게 됩니까? 성품이 자라나는 사람을 보고 알게 됩니다.
신앙생활이 성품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되지 왜 목사님은 맨날 성품을 강조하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볼 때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냉정하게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오늘날 기독교가 비난받고 기독교인들이 조롱과 비난거리가 됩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왜 저렇게 사냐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보고 무엇을 바랍니까? 성품이 완성된 사람, 인격이 훌륭한 사람, 정직한 사람, 진실한 사람이 돼야지 왜 하나님 믿으면서 그렇게 사냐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성품이 중요하냐, 하나님 잘 믿으면 되지 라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모순된 생각입니까? 아까 우리 찬양 우리가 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서 인격이 자라나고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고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비전이 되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을 의식하는 기도 말고 정말 주님 앞에 진실되고 정직한 기도, 이 기도를 올릴 수 있고 이 기도에 낙심하지 말고 쉬지 않고 기도하여 오랜 시간이 지난 뒤 주님께서 다듬은 훌륭한 인격과 성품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께서 바라시는 주님의 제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정직하고 진실한 기도 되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 깊은 심령과 만나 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격려와 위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기도 시간에도 주님 우리에게 은총 내려주시고 주님과 교제하는 신령하고 깊은 기쁨이 우리 안에 있기, 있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